좋은 아침입니다. 예루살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십자가가 가까워오고 있을 때 예수님의 말씀과 또 제자들의 반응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삼십이 절에서 사십육 절, 사십오 절입니다. 삼십이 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십사, 삼십삼 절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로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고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자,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이 다가오시자 그의 걸음은 더 거침이 없었습니다. 그들 앞서서 결연하게 나아가시는데 그 모습에서 제자들은요, 놀라움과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앞에서도 여러 차례 십자가와 또 부활에 대해서 말씀하셨지만 그의 걸음과 그가 예루살렘에서 나아가는 모습 자체가 그들이 믿고 싶지 않았던 그 십자가에 대해서 이렇게 몸으로 표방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기 때문에 놀라고 두려워했던 것이겠지요. 그러면서도 아무도 한마디도 이제 그 묻기를 두려워하였습니다. 자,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이전보다 훨씬 더 자세히 예루살렘에서 당신에게 일어날 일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이 이제 그 서기관들에게 자기가 어, 산헤드린으로 넘겨질 것이고 그곳에서 죽이기로 결의를 할 것이고 산헤드린이 사형권이 없기 때문에 이방 총독에게 넘겨지겠고 결국은 사형 선고를 받고 그곳에서 로마 병사들에 의해서 능욕당하고 침뱉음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다. 그러나 삼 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자세하게 예언하셨습니다. 자, 어, 그런데 이 같은 어, 말씀 앞에서 제자들은요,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이 삼십오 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삼십육 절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삼십칠 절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자, 그런데 여러분, 어, 이 예수님의 그 예루살렘이 가까우실 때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하면서 그곳에서 있을 일을 자세히 말씀하셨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요한과 야고보는요, 우리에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해주십시오. 너희가 뭘 원하느냐? 그 당신께서 영광 가운데 어, 이렇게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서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앞서 어, 이제 그 베드로와 어, 안드레가 어, 그의 고향인 가버나움에서 먼저 서열 정리를 하려고 하다가 다툼이 있었던 일이 있는데요. 어, 거기에 필적할 만한 라이벌인 야고보와 요한이 이제 예수님께 직접 이제 이 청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직도 그들에게는 예수님의 십자가가 전혀 믿어지지도 않았고 받아들여지지도 않았고, 또 그랬던 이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각, 이렇게 능력 많은 분이 왜 고난을 당하겠느냐, 이렇게 인기 좋은 분이 왜 죽임을 당하겠느냐, 그냥 하는 이야기야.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무조건 영광을 받으실 거야. 자기 생각을 내려놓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어, 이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하셨습니다. 삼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삼십구 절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사십 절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야고보와 요한의 청탁에 대해서 어, 너희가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고 내가 받는 세례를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여기서 어, 그가 마실 잔과 그가 받으실 세례는 고난의 잔과 죽음의 세례, 그러니까 이제 어, 이 죽음의 요단강을 건너가는 그런 세례를 이야기하죠. 그런데 야고보와 요한은 예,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영광의 잔 우리가 받겠고 그 영광의 세례 우리가 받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아직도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에만 어, 집중하지, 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자기가 받을 영광에만 집중하지 고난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하지 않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함께 제자들에게만 집중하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계시지만 얼마나 예수님의 마음이 고독하였을까요? 예수님의 속마음을 이렇게도 모를 수 있을까요?
근데 이 모습이 다른 누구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오늘도 우리의 생각을 내려놓아야지만 주님의 그 자세하고도 분명하고도 반복되는 말씀이 들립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사십일 절 열 제자가 듣고 야고보와 요한에 대하여 화를 내거늘 사십이 절 예수께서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 너희가 알거니와 사십삼 절 너희 중에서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사십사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자, 어, 예수님에게 직접 두 사람이 나와서 이야기해도 결국은 소리는 들어가게 돼 있고요. 결국 또 나머지 이제 열 제자들이 또 격분을 하게 되었죠. 예수님께서 이 일에 대해서 이제 어, 누가 더 높은가 하는 논쟁에 대해 어, 하늘나라에서 누가 정말 높은 사람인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백히 설명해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세상에서의 큼과 위대함의 기준은 얼마나 권세를 어, 부릴 수 있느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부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심부름시키고 복종시킬 수 있느냐가 그의 크기를 가늠하는 시금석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위대함의 기준은 정반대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섬기느냐입니다. 전혀 다른 어, 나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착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론상의 나라가 아닙니다. 사십오 절 보십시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님, 제자들도 최소한 예수님에 대해서는 뭐 자기들이 누가 높으냐에 대해서는 논쟁이 있지만 예수님이 가장 높으신 것에 대해서, 주인이신 것에 대해서 다 이렇게 그것에 대해서는 다 공감을 가지고 있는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섬기려고 왔고 대속물이 되어 많은 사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주려고 왔다라고 이야기하셨고요. 이게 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렇게 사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면서도요, 여전히 권세를 휘두르기를 원하고 섬김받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전혀 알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어쩌면 그가 하고 있는 일은 하나님 나라의 일이 아니라 사실은 사단의 나라의 일이고 자기 나라의 일이고요. 하나님 앞에 아무 상관없는 일이 될 것입니다. 신자는 세상 사람들처럼 높아지는 데 마음 두는 사람이 아니라 섬기는 데 열심을 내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참된 지혜이고요. 이것이 하나님 나라에서 정말 예수님 가까이에 있을 수 있는 첩경이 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이렇게 거듭거듭 분명하고 자세하게 십자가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시고 십자가 이후의 부활에 대해서 예언하고 계시지만 여전히 자기 생각이 강해서 하나도 들리지 않고 자기가 알고 있는 바대로 높아지려고 하고 있는 야고보의 요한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발견하게 됩니다. 주여, 제발 저희들 안에 저희 생각이 내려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분명한 음성이 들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되고 주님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지금도 위대함의 기준으로 사람들을 부리고 거느리고 복종시키는 것을 생각하고 있는 우리에게 참된 위대함의 기준이 섬기고 또 희생하고 얼마나 더 사랑하느냐임을 저희들이 믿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살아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저희들이 사랑하며 또 살아내며 주님 곁에 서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